자, 여러분 혹시 이런 어리고 돈 없는 꼬맹이들 이런 거 본 적 없죠? 얘는 집에 7개 있는 거 아님? 아, 오늘 수요일이니까 파란색 해야겠다. 이거 정품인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잠시만, 일단 깝니다. 나 진짜 까? 어떻게? 진짜 까?
까요, 까요.
까도 돼요?
네.
아유.
왜 안 되는 이유가 뭐죠?
어? 아, 새 거라서.
원래 새 거는 뜯으라고 있는 거예요.
깐다?
네.
어, 진짜 깐다? 나 진짜 까?
네.
나 이런 거 깔 때 거침없어.
오!
네. 나의 악동핀.
이거 자꾸 올려주세요.
여러분, 아, 얘는 포함이네.
네.
어떻게 아기 꼬맹이 톱밥도 막 우아해, 어떻게? 오, 오케이, 구성품. 제가 구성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섭입니다. 자, <laughs> 구성품은 설명서. 자, 설명서 안에 당연히 애플 스티커 있겠죠? 없어? 이제 감다뒤. <laughs> 일단 뭐 아무도 이런 설명서에 관심 없을 테니까 당장 집어치우고. 나 근데 진짜 깠다 이제.
네.
어떻게 뭐 마음 변심해서 환불할 테니까 돌려주세요 이런 게 안 돼.
아이.
나 이거 진짜 처음 받는 거랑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. 여기 그냥 연결하면 되겠지?
네, 연결해야 돼요.
저는 헤드폰을 최대한 길게 늘리는 걸 좋아해요. 근데 이거 알아서 연결되는 건가? 됐다. 잠시만요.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잘 안 들리거든요.
아, 네. 이렇게.
내 이름 왜 귀염둥이 H로 돼?
바보.
괜히
아무것도 안 들리겠지.
아, 귀여워. 반응이 없어. 안 들리나 봐.
지금 저 인형을 훔쳐가고 가져가
안 들리는 것 같아.
아, 됐다, 됐다.
모르겠지?
이렇게 훔쳐가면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지.
바보. 바보. 안 들려, 안 들려.
이제 목소리 들려.
아, 얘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귀엽다.
아, 너무 멋있다. 너무 좋다.
봐봐.
진짜? 너무 숟가락인데?
이렇게 하면 안 들려.
오. 바보.
하하하.
바보.
이렇게 하면 들려.
아, 너무 최고. 진짜 너무 귀여워.
와.
멋진. 너무.
크라운? 혹시 에어팟 가진 사람 있어요?
음성 변조?
이게 뭐예요? 디지털 크라운?
그 오른쪽에 있는 건데.
뭐지? 이거? 이거?
아니요. 이거.
이게 뭐야? 아, 음량.
너무 좋아, 잠깐만.
아, 헐, 대박. 올라가. 내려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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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전화 받기? 난 전화 중요하지 않아.
찍어주시지.
통화 종료? 당장 끊어야 되니까 한 번만 눌러. 나가자.